오늘은 아주 복되고 기쁘고 축하할 일입니다. 우리 경환이가 호성이 어? 지혜를 전도해 왔어요. 이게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시겠어. 어? 얼마나 전도를 안 해오면 하나님이 이렇게라도 한 영혼을 구원하게 하시고 교회로 인도하게 하셨는가. 다시 한번 얘기지만 장인호 풀어. 전도도 안 나오면 더 나아. 전도할 때까지.
이러다가 주일학교만 구경하는 거예요.
어? 우리 경환이가 안수 집사가 된 이후에 오늘 최고로 나에게 기쁨을 주고 선물을 가져왔어. 한 달 동안 우리 허성이가 참 혼자서 고생 많이 했을 것 같아. 이제는 아줌마에서 애엄마로 바뀌는 그 과정을 지금 겪고 있는데, 오늘 우리 가족이 얼마나 고대하고 기다리던 아이입니까? 이 아이가 우리 밥상 공동체의 기쁨이 될 줄로, 아니 기쁨이 이미 됐어요. 앞으로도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워가는 칭찬받는 믿음의 딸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야, 이거 가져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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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선물이니까 가져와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지혜를 하나님께 바칩니다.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선물이요, 기쁨입니다. 우리 지혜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 시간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구별하여 하나님 사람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이 땅에 머무는 동안 그리스도의 향기를 마음껏 뿜어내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믿음의 대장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딸로 인하여 집안이 기뻐하고 가족이 기뻐하고 우리 교회가 함께 감사하는 아이로 하나님 양육하여 주옵소서. 예배에 목숨을 걸고 참으로 천국을 확장하는 전도자의 인생을 살게 하옵소서. 이 시간 하나님이 안수하시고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어루만지시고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주님이 동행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해답인 줄 알고 늘 근신에 깨어서 기도하는 믿음의 딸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땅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 주옵소서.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얘 지금 똥 싼 것 같아. 음. 음.